프로데우스를 정식 출시한 지 한참 지나서야 캠페인을 다 끝마쳤습니다. 스팀으로 안하고 일단 PC 게임 패스로 저렴하게 했습니다. 저는 얼티밋 게임 패스 구독자니까 PC 게임 패스도 가능하다고요? 으흐! 이 게임은 지금 영상만 보셔도 아시겠지만 다수의 무기들을 소지할 수 있고 빠르게 그 무기들을 바꿔가며 적에게 다양한 방법으로 공격을 가할 수 있으며 이 스피디한 템포를 더욱 끌어올려주도록 이동 속도도 빠르고 여러 수집 요소가 감추어져 있는 비선형적인 구조의 맵이 포함된 과거 old school, 즉 레트로 FPS들을 떠올리게 합니다. 여기에 2D 필의 스프라이트 모델을 써서 고전 게임 분위기가 더욱더 나도록 했죠. 물론 3D 모델로 선택하는 옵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전체적으로는 레트로풍이긴 해도 배경 오브젝트를 포함하여 재장전, 또 많진 않지만 스킬 업그레이드 요소 등 현대 FPS적 요소도 어느 정도 가미되어 있습니다. 그래도 시간이 지났으니 현대 게이머들의 눈높이에 맞는 요소를 안 넣을 순 없었겠죠. 일단 재장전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둠에서 플레이했던 것과 달리 템포가 끊기는 느낌이 개인적으로 없잖아 있습니다. 그러나 2단 점프, 순간 돌진 증폭 같은 스킬 업그레이드 요소로 더욱 빠르고 넓어진 이동 속도와 범위를 확보할 수 있어 무기 사용의 템포가 끊겨도 이를 더욱 빠른 이동과 회피 기능으로 상쇄할 수 있죠. 그리고 방금 말씀드린 스킬 업그레이드는 되도록이면 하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중간중간마다 들릴 수 있는 상점에서 업그레이드 가능한데요. 이 게임을 더 역동적으로 즐길 수 있는 방법입니다. 2단 점프와 돌진으로 적들을 더 빠르게 유린할 수 있을 뿐 아니라 평범한 점프로는 갈 수 없는 지형도 훨씬 쉽고 빠르게 이동할 수 있기 때문이죠. 덕분에 2단 점프나 돌진, 그리고 소지 탄약수를 늘리는 탄띠가 없을 때와 있을 때의 차이가 확연히 드러난다는 것을 확실하게 느끼고 확인하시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굳이 2단 점프나 돌진이 없어도 플레이에 지장이 없는 초반부 맵들 역시 스킬 업그레이드를 하고 다시 한번 플레이해 보시면 그 재미가 또한 남다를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스킬을 업그레이드 하려면 광물들이 필요하니까 맵 구석구석에 감춰진 그 광물들을 수집하는 것도 당연히 추천하는 바입니다. 그리고 그 광물들은 게임을 진행하면서 자동적으로 얻을 수 있는 무기 말고도 따로 상점에서 구입 가능한 무기들을 얻기 위해서도 필요하니까 여러모로 광물 수집은 권장드리는 부분입니다. 이 상점에서 탄약도 구매 가능한데 다만 저는 쉬운 난이도로 플레이했을 때 굳이 상점에서 탄약을 구매할 필요성은 못 느꼈습니다. 이는 난이도가 높아짐에 따라 달라질 수 있는 부분이겠죠. 어쨌든 그래서 재미있게 즐겼어요. 무엇보다 쏘면 펑펑 터져대는 적 몹들 이펙트에 맞물리는 타격감도 끝내줬고 캠페인 중간중간에도 스토리와 상관없이 실력을 시험할 수 있는 테스트 미션들도 재미있었고요. 얼마 전에 갓 컴플렉스 할 때처럼 원래 좋아하던 걸 플레이하는 걸 싫어할 이유가 없죠.
하지만 아쉬운 점도 분명히 있었습니다. 일단 결국 빠른 이동 속도와 공격 수단으로 적들을 쓸어버리면서 비선형적인 루트를 뚫고 지나간다는 패턴이 플레이 내내 이어지니까 중후반부로 갈수록 반복적인 느낌을 지울 수가 없었습니다. 이는 그 위대한 둠 2016에서도 피할 수 없었던 부분이죠. 둠 이터널이 돌진, 블러드펀치, 어깨 화염 방사기, 수류탄, 얼음폭탄, 크루시블 등의 요소를 더 첨가하고 퍼즐과 플랫포머 요소도 좀 더 심화시켜 즐길 거리를 늘림으로써 반복감을 줄여 플레이 내내 재밌었다는 느낌을 받은 것과 다르게 말입니다. 혹자는 둠 이터널처럼 여러 요소를 추가한 것보다 프로데우스처럼 쏘고 달리는데 좀 더 초점을 맞춘 게 더 좋았다고 합니다. 근데 전 아니었습니다. 그 말은 즉 프로데우스가 다소 간소화된 요소들을 갖고 플레이를 하다 보니 반복적인 플레이에서 나온 피로를 느꼈다는 거죠. 물론 이건 장단점의 문제가 아니라 어느 부분의 플레이에 초점을 맞췄느냐에 따른 호불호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저도 단점이 아니라 개인적으로 아쉬운 점이라고 말한 거고요. 둠 이터널은 솔직히 적 몹과 보스급 캐릭터의 패턴이 DLC를 거치면서 점점 뇌절로 간 게 문제라고 느껴지지 본편은 지금도 최고로 재미있다고 느끼거든요. 이와 달리 프로데우스가 달리고 쏘는 부분에 더 초점을 맞춘 건 프로데우스 개발자분들이 둠 2016 제작에도 참여하신 분들이라 그 영향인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 인디게임이어서 그 한계 때문에 간소화된 것 같기도 하고, 일단 그래서 저는 좀 더 스펙타클한 게임을 위해 쉬움 난이도로 하되 조준점이 안 보이게 설정을 하여 자체적으로 밸런스를 좀 맞췄습니다. 조준점이 <laughs> 없으니까 의외로 빗나가는 경우가 많고 확실히 그래서 쫄리는 경우가 좀 많이 생겨서 재미는 더 챙길 수 있더라고요. 몬스터의 외형들이 그닥 다양하지 않은 것도 아쉽습니다. 적은 대체로 혼돈 세력의 유닛 그리고 프로데우스 세력의 유닛으로 나뉘는데 혼돈과 프로데우스의 고유 보스급 캐릭터들 몇몇 제외하면 이렇게 스킨 차이만 나는 몬스터들이 상당수거든요. 공격 패턴이나 능력은 다르지만 시각적으로 중복되어 반복감을 상승시키는데 한몫하는 듯합니다. 킥스타터를 통해 제작된 인디게임에 너무 많은 걸 바라면 안 되겠지만 말입니다. 그리고 아쉬운 점 하나 더, 이 광물이나 비밀 등의 수집 요소들을 찾을 때 유튜브 에디션의 힘을 빌리지 않고 혼자만의 힘으로 찾는 경우에는 게임을 진행하면서 맵을 확인해도 이렇게 복잡하다 보니까 수집 요소를 얻으려면 한번 지나친 곳을 다시 찾아가야 하는 경우도 종종 생기잖아요. 그런데 이 게임은 진행을 위해 어떤 특정 트리거들을 누르면 시작 지점을 포함한 초반부 장소로 돌아갈 수 없는 맵들도 상당하단 말이죠. 그런데 바로 그 돌아갈 수 없는 장소에 수집 요소가 있다. 얻을 수 없습니다. 못 돌아가니까요. 그 놓쳐버린 수집 요소들을 얻으려면 그 맵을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합니다. 맵 중간엔 저장도 못하니까요. 이렇게 맵이 비선형적으로 복잡하고 왔던 곳도 다시 한번 왔다 갔다 하며 이곳저곳 수색해야 하는 구조라면 맵의 후반부 장소로 간다고 해도 다시 초반부로 돌아갈 수 있게 맵을 구성해 놓는 게 더 좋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이왕이면 한 번에 수집 요소 다 찾는 게 더 좋잖아요. 물론 다른 레트로 또는 레트로풍 게임에서도 한 번 지나친 장소로는 다시 못 돌아가는 구성의 맵들이 없는 건 아닙니다만 전 그 경우도 똑같이 마음에 안 듭니다.
그리고 전반적으로 이 게임은 참신한 요소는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사용할 수 있는 무기의 특수 스킬들이 있긴 한데 거의 대부분 다른 게임에서 한 번씩 접하셨던 것과 같거나 유사하고 프로데우스만의 참신한 뭔가는 느끼지 못했습니다. 무기 외에도 거의 게임의 다른 모든 구성 요소에서도 말이죠. 하긴 예전에 유행했던 고전 요소들을 주로 활용한 레트로풍 FPS니까요. 결론은 이 게임만의 참신함은 그닥 없고 아쉬운 부분도 좀 있지만 대체로 레트로 느낌을 잘 구현하면서 약간의 현대 FPS 요소도 잘 조화시킨 재미있는 게임이라고 생각합니다. 캠페인을 다 끝냈는데 일단 엔딩은 대놓고 후속작 내지 DLC를 예고하는 듯 하거든요. 어찌되었건 기다려보겠습니다. 스토리는 이제 제가 추측을 한번 해보고자 합니다. 일단 배경 설정과 스토리는 있지만 그 스토리를 전달하는 스토리텔링 요소가 상당히 빈약하고 불친절합니다. 제가 프로데우스 공식 디스코드에 들어가서 살펴본 다른 유저분들의 반응도 대체로 그렇다고 하시고요. 게임 내 배경 설정이 기록된 신호기의 내용들까지 봐도 스토리 이해가 힘들다고 하십니다. 저도 그렇고요. 빈약해서 아쉬워하시는 분들도 있고 이 게임은 달리고 쏘는 것만으로 충분하니 빈약해도 상관없다는 분들도 많지만 두 유형의 유저분들 모두 빈약하다는 것 자체는 공통적으로 동의하는 편이죠. 제작진 말로는 곧 엄청난 분량의 코덱스가 올라올 거라고 쓰긴 했다는데 보니까 약간 농담조로 말한 것 같기도 해서 확신은 못하겠고, 저도 그래서 이 영상에선 다른 영상과 달리 세세하게 소개하진 않고 제가 이 게임을 하면서 찾아낸 자료 그리고 공식 사이트에 올라온 자료들을 취합해서 대략적으로 소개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지금부터 설명하는 내용은 여러 자료를 통해 전부 추측으로 이루어진 것이며 완전히 틀릴 가능성이 매우 높으므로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시길 부탁드립니다. 일단 이 게임에서 다루는 세계는 크게 네 가지 차원으로 나뉘어진 듯합니다. 세상의 완벽한 질서 구축을 위해 육체와 뼈를 찾아다니는 프로데우스인들이 살아가는 프로데우스 차원, 세계를 황폐화시키려는 혼돈의 세력이 살아가는 혼돈의 차원, 그리고 인류, 즉 필멸의 존재들이 사는 필멸의 차원이 있고 미지의 세계인 장로 차원이 있죠. 그리고 이중 프로데우스 세력과 혼돈의 세력은 두 차원 사이의 경계의 왕국 역할을 하는 필멸의 차원의 패권을 두고 전쟁을 벌인 것으로 보입니다. 앞서 말했듯 프로데우스는 다른 차원 생명들의 육체와 뼈를 차지하여 자신들이 추구하는 완벽한 질서를 갖춘 완전 무결한 세계를 구축하기 위해, 혼돈의 세력은 필멸의 차원을 황폐화시키기 위해. 근데 결국 필멸의 차원 입장에선 둘 다 똑같이 침략자인 거죠.
그리고 이런 목적을 통해 프로데우스인들은 본래 물리적 육체가 없거나 부족하며 자신들의 기술로 다른 이들의 육체를 차지한다고 추측할 수 있습니다. 프로데우스는 혼돈 세력에 비해 수적으로 크게 밀렸지만 프로데우스의 전령이란 존재들은 혼돈의 병력들을 프로데우스인으로 변환시키는 능력이 있었기 때문에 이 능력으로 부족한 병력수를 채워 혼돈과 대등하게 싸울 수 있었습니다. 프로데우스는 본래 육체가 없으니 수적으로 열세인 것이고 이런 전령들의 활약으로 이 열세를 극복할 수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아까 리뷰에서 프로데우스 유닛이나 혼돈 유닛이나 스킨 차이만 나는 것 같다고 말했던 이유가 이 때문입니다. 본래는 혼돈의 유닛인 존재들이 프로데우스화되기 때문이죠. 그러나 혼돈의 병력 중 사냥꾼이란 존재들은 전령의 변환 능력이 통하지 않아 병력 보충에 한계가 있었고 점차 시간이 지나면서 필멸의 차원에서는 수적으로 우세한 혼돈 세력이 승리를 굳히는 듯한 걸로 보입니다. 또한 프로데우스 전령들의 능력으론 필멸의 존재인 인류 또한 프로데우스화할 수 없는 것으로 현재로선 추측됩니다. 이 역시 결국 수적 열세로 이어진 원인 같아 보입니다. 다만 그렇다 해도 프로데우스 세력이 완전히 패배한 것만으로 볼 수는 없는 게 프로데우스인들은 넥서스 포인트라는 도구를 이용하여 말 그대로 파괴된 물질과 생명체를 복원시킬 수 있었기에 혼돈의 세력으로부터 받은 타격을 일정 부분 꾸준히 회복할 수 있었던 걸로 보이며 이런 뛰어난 기술력으로 프로데우스 차원은 지속적으로 재구축을 이루며 완벽한 질서를 유지할 수 있었기에 아직 혼돈이 필멸의 차원에서 완전히 승리한 것으로 보긴 어려운 듯합니다. 또 프로데우스의 전령들은 인류를 프로데우스화하지 못한다 해도 프로데우스의 기술을 총동원하면 인류에 어떤 위협을 끼칠 수 있을지 모를 일이었습니다.